어젯밤 생각나. 네 미소 빛나네. 우리 함께 있었던 그 순간 잊지 못해.
가슴이 두근두근 내 맘은 전해지나 널 생각하면 기분 좋아. 사랑이 피어나네.
너와 함께 춤추고 노래해 너무 좋아. 나의 사랑 이야기 지금 여기서 시작해.
햇살이 비출 때도 비가 내려와도
우린 항상 함께야. 이 마음 변치 않아. 시작해.
야, 얘들아. 그만 떠들고 잘 들어보란 말이야. 그렇게 좋아? 자, 잘 들어라. 우리 학교 6학년 중에서 남학생과 여학생이 한 반에 같이 배정된 반은 우리 반뿐이야. 이건 너희에겐 훗날 소중한 추억이겠지? 너희들이 국민학교를 졸업하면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남녀공학을 가지 않는 한 서로 만나지 못할 거야. 운 좋게 대학을 가면 만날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 6년 동안 못 만난다는 이야기지. 그래서 너희들에게 평소 좋아하던 여학생과 짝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한다. 지금 교실 안에는 각 분단의 한쪽으로만 여학생들이 앉아 있다. 지금부터 호루라기를 불면 각자가 마음에 드는 여학생 옆으로 가서 앉으면 되는 거야. 늦으면 자리를 뺏길 수 있어. 알았지? 자, 그럼 준비.
야, 너 이빨 언제 닦았냐? 좀 씻고 다녀라, 우이씨. 똥냄새 나잖아. 너 좋아서 여기 앉은 거 아니다. 자리가 없어서 앉은 거야. 가까이 오지 마. 가까이 오면 뒤진다.